네, 십일 차 시에서 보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노인 가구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청년 일 인 가구의 정책과 우리가 이제 어떻게 정책을 지금 펴야 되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어, 일 인 가구의 소득과 지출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연간의 가구 소득 평균에 있을 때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천십만 원으로 우리가 정년 이제 삼백십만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증가했어요. 그런데 이거가 이십이 년에 삼백십만 원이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어떤 기준으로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현재 일 인 가구에서 삼백십, 아, 삼백 정도를 이제 벌고 있다. 이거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미흡한 경우가 더 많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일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의 미만과 사십사 점 오 퍼센트 가장 높았는데 전체적으로는 삼천만 원 미만의 육십일 점 삼 퍼센트가 오천만 원 미만에는 삼십, 이제 팔십사 퍼센트로 전체 가구에 비해서 저소득자가 많은 것으로 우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 평균 소비 지출은 소득자가, 저소득자가 많은 만큼 이십이 년에 백오십오만 일천 원으로 전체 가구의 이백육십사만 원에 오십팔 점 팔 퍼센트의 수준으로 약 반 정도로 적다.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인 문제가 굉장히 대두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소득 원천에서는 근로소득이 육십 점 오 퍼센트가 가장 높았습니다. 그래서 사업소득 십오 점 팔 퍼센트가 공적 이전 소득의 삼, 이제 십삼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우리가 전체 가구보다는 근로소득 비중이 낮은 그런 어떤 소득과 사적 이전의 소득의 비중이, 어, 외부 지원에 대한 의존이 높은 것으로 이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소득과 지출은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을 받는 일 인 가구가 백이십삼만 오천 가구예요. 어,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래서 전체 수급 대상 가구의 칠십 점 육 퍼센트가 삼분의 이상이긴 한데 비중이 매년 증가하다가 보니까 일 인 가구의 생활고가 증가하고 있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 지원을 받는 가구 역시 증가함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일 인 가구는 하나의 동질적인 집단이 아니라 성과 연령, 소득 등의 특성에 따라서 이제 일 인 가구의 구성원, 그리고 소비 지출, 성향, 문제 이런 것을 다양하게 차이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일 인 가구가 가장 많은 삼십 대 이하에는 젊은 남성들이 좀 많고 그 다음으로 육십오 세 이상의 노년층에는 여성으로 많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향후 증가 추이에 맞춰서 보면은 서비스 제공과 정책 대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가장 많은 삼십 대 이하의 젊은 남성들의 일 인 가구와 육십오 세 이상의 여성, 노인에 대한 일 인 가구를 우리가 잘 모색과 정책적으로 잘 만들어야 되는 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회적으로 고령화 황혼 이혼의 증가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늦은 이제 어르신들이 황혼 이혼을 하게 되면서 일 인 가구도 이제 늘어나긴 했는데 수명의 차이가 증가하고 일 인 가구 중에서 노인의 일 인 가구 역시 빠르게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천십팔 년에 고령 사회에 진입한 이후에 어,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이십육 년엔 초고령 사회. 근데 이제 지금도 초고령 사회로 지금 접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노인 가구 비중 이십 퍼센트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노인 가구가 이렇게 증가하고 노인의 일 인 가구가 이제 증가하게 되면 이것을 이제 어떻게 정책적으로 해서 해결을 해야 될 것인가가 굉장히 가장 중요한 숙제이기도 한데, 인구주택 총조사 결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칠백팔십사만의 육천 명을 이제 나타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백육십육만 일천 명에서 이십일 점 이 퍼센트가 일 인 가구의 오 년간 삼십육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노인의 일 인 가구를 해결하는 거는 과연 뭘까? 그리고 노인 돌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있는지를 우리가 어, 주의 깊게 이제 봐야겠죠. 팔십 세 이상 독거 노인은 사, 이제 사십칠만 가구인데 십오 년에 삼십일만 삼천 가구보다 오 년간에 오십 퍼센트가 급증됐습니다. 그래서 일 년마다 십 퍼센트가 증가를 이제 한 상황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건강 상태, 경제적 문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문제가 되고 있고, 특히 병원이나 의료 인프라가 부족한 지방에서는 어, 고령 일 인 가구 비율이 높은 것으로 더 나타나고 있, 있습니다. 아, 성별을 볼까요? 특성과 문제에서 보면은 여성 일 인 가구의 비중이 굉장히 높은데요. 학력과 저학력 비중이 높습니다. 학력에는 저학력 비중이 높고, 혼인 상태에서는 칠십 세 이상의 대부분 배우자와의 사망이 육십오 점 이 퍼센트가 가장 컸고, 독거는 사망이나 결혼 등의 자연스러운 가족 상황의 변화가 있습니다. 거주지역에선 노년층은 논, 이제 도농, 복합지역이죠. 그래서 농사를 짓거나 어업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어, 하는 그런 지역의 가장 비중이 되게 크다. 그래서 지금 여성가족부가 지금 조사한 실태 결과 보고서를 보면은 십이 세부터 칠십 세 이상까지의 일 인 가구를 지금 분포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를 잘 보고, 어, 선생님들이 이해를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일 인 가구의 생활의 어려움은 여성가족부 제사 차 이제 가족 실태 조사를 보면은 돼요. 어, 우리가 이제 보면은 여러 가지의 정책적인 것을 어디서 보면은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면 부처를 알게 되면, 제가 항상 얘기하죠. 어디 부처에서 지원하게 되느냐, 어디 부처에서 정책을 지금 하고 있느냐를 잘 보시고요. 거기에 들어가시면은 여러 가지의 어, 이제, 이제 실태조사랑 어, 논문 자료라든가 그런 어떤 자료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균형 잡힌 식사가 굉장히 잘 안 되고 있고요. 아프거나 위급할 때 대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사에 대한 어려움, 그 다음에 고령에 혼자 생활하면서 스스로 돌보고 스스로 생활을 책임지고 하다가 보니까 여력의 부족과 돌봄의 공백도 좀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노인 돌봄이 굉장히 어, 우리가 심각하게 지금 바라보고 있어야 됩니다. 아동 돌봄도 중요하지만 노인 돌봄은 더 중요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편, 어, 일 인 가구의 어려움에 대한, 어, 우리가 지금 표를 지켜보면서 아, 이런 문제들이 가장 많이 있구나라는 거를 분포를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인 가구의 대상 부모 부양에 대한 견해는 우리가 부양을 제공하거나 부양을 받는 비율이 낮은 편이에요. 옛날에는 부모를 모셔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요즘은 부모도 그렇고 자식도 그렇고 서로 이제 개별적인 그런 어떤 생활 공간에서 살고 싶, 살고자 하는 욕구가 되게 큽니다. 그러다 보니 부모 부양에 있어서 인식이 부모 스스로 해결하고 가족보다 가족과 정부, 사회가 함께 돌아봐야 된다는 그런 변화가 있습니다. 또 경제적 불안감은 이십삼 점 사 퍼센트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노인과 비교해 봤을 때 건강 상태나 경제 상태가 낮습니다. 그래서 노인 학대 경험도 높고요. 학대라는 거는 우리가 신체적인 학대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학대, 그 다음에 언어폭력, 그리고 방임, 여러 가지의 그런 어떤 학대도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 청장년층 일 인 가구에 비해서는 교육 수준이나 경제활동이 매우 낮은 것으로 지금 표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경제적 불안감은 누구나 다 있어요. 그런데 일 인 가구는 특히 혼자서 벌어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불안감이 이십삼 점 사 퍼센트로 굉장히 높게 나타났죠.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 의존성과 불안정성이 심리적인 위축과 사회활동의 축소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근데 남성에 비해 평균 수명이 긴 여성의 노인의 경우는 배우자 사망과 함께 칠십 대 후반에 일 인 가구 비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활동 참여가 낮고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많으면 어디서 이제 나를 채용하려고 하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드물죠. 그러다 보니까 소득이 우리가 지출하는 건 많은데 소득이 없다 보니까 경제적인 게 굉장히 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혼자 살고 있는 노인들의 가장 걱정거리는 건강 문제입니다. 그리고 가족에 대한 염려, 노후 문제, 경제적 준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은 항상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가 보면 나의 건강, 내가 건강이 나를 위한 건강을 위한 걱정도 되는데 사실상 내가 아프거나 이러면 자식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까라는 염려 때문에 내 건강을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노인 일 인 가구를 위한 정책적 지원을 보면은 가족정책 서비스 체계에서 일 인 가구를 개입 다생 이제 대상으로 직접적 서비스 체계적으로 지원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노인을 위한 정책적으로 예산으로 투입해서 어, 어떤 가구를 그 노인의 일 인 가구를 위해서 많은 것을 투입하고 있는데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거나 거기에 대해서 지원하지 아직도 못하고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가족이나 가구를 대상으로 해서 단독 가구를 유지하거나 일시적으로 독신 상태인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의 복지는 그래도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인의 일 인 가구를 위해서 그리고 노인을 위한 그런 일자리 정책, 그 다음에 심리정서적인 정책, 치매 예방을 위한 정책, 이런 여러 가지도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하고 있긴 합니다. 노인 가구의 정책적 지원 계속은 노인의 일 인 가구를 위한 정책적 지원과 그 다음에 일 인 가구에 대한 정책 영역에 인식되기보다는 노인 돌봄 영역 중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이제 서비스 영역으로 인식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독거노인 종합지원 대책을 이제 발표하고 중장기 계획에도 독거노인의 대응 반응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 인 가구를 위해서는 정책적 지원의 노인 돌봄 기본 서비스, 독거노인 응급 안전 돌보미, 이제 독거노인의 사랑의 프로그램 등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있죠. 이 밖에도 노인들에게는 요구되는 생활 서비스를 비해서 돌봄, 이제 돌봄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고령자 공동시설 지원, 그 다음에 이제 시 군단위 공동생활 홈, 공동급식시설, 이런 자궁목욕탕, 그리고 뭐 이동하는 목욕시설 뭐 이런 것도 조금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일 인 가정의 경우 홀로 성, 이제 생활하고 있는 일상생활에서 정서적 지원, 그 다음에 신체적 돌봄과 요양 돌봄, 그리고 뭐 방문 서비스 이런 여러 가지가 우리가 지원 정책이 더 마련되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이제 어, 노인의 일 인 가구에 대한 문제를 살펴봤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청년 일 인 가구, 그 다음에 기타 외에도 일 인 가구에 대한 문제를 한번 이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